사람의 몸에 나노 칩을 이식하는 것이 의무화된 세상. 이 나노 칩의 새로운 버전인 나노 2.0이 출시되면서 동칭 바이오법이라고 불리는 법률안이 발의되는데요. 범죄자 통제를 위해 필요하다면 경찰이 국민을 원격 마비시킬 수 있는 권한이 법안에 포함되면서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There's one in particular that everyone's talking about. Remote paralysis. Instrumental and Bauw's success on Capitol Hill. Remote paralysis is changing the way America does law enforcement. 그리고 소파에 앉아 이 뉴스를 지켜보는 이 남자의 이름은 로스. 로스의 정체는 바이오 관련 범죄 전담반 BCD의 특수 요원입니다. What, What compared to guns? unnatural and unnatural. It is a painless paralysis of the motor functions. 그 시각 한금발의 매춘부가 로스의 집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매춘부를 불러 성매매를 하는 것이 일상인 로스는 그야말로 부패한 공권력의 표본이죠. 한편, 로스의 집 앞에서 대기 중인 또 다른 여자가 있는데요. 무슨 속셈인지 매춘부가 지나가길 기다렸다가 뒤에서 습격하는데, Me your 등장부터 살벌한 이 여자의 정체는 방금 전 뉴스에 나왔던 반정부 해커 단체 소설어의 일원 졸리. BCD 특수요원인 로스에게 접근하기 위해 매춘부로 위장하려는 것. My 그리고 로스의 집앞 주차장에서 졸리가 성공적으로 작전을 마치고 나오길 기다리고 있는 조서로의 또 다른 일원 데니, 로스의 취향에 맞춰 머리카락과 눈동자색을 바꾸는 졸리 준비를 마치고 로스의 집으로 향합니다. You're late. consider it foreplay. t h e y v e never s e n t you before. Guess tonight's your lucky night. 매 졸리가 애써 긴장감을 숨겨보지만 특수요원답게 졸리의 몸을 철저히 수색하는 로스. Oh, did? What are you a cop? Yeah, don't read the fine t no, yeah, no, no, no. 아니 근데 멘살은 왜 주무르는 건지?

Lots of them, actually. Uh, call me old 졸리의 완벽한 메소드 연기에 의심을 거둔 로스가 옷을 벗는데요 그때 로스의 팔에 있는 타겟을 발견하는 졸리 you really don't know who I am. 이 장치의 정체는 다름 아닌 나노 2.0의 모든 데이터를 열람할 수 있는 마스터키 이 장치는 나노 2.0의 모든 데이터를 열람할 수 있는 마스터키 정 부의 나노 2.0 계획에 맞서 싸우려면 오늘 어떻게든 이 마스터 키를 손에 넣어야 합니다. 벌써 right 마스터 키에 관심 없는 척 하며 로스를 유혹하려던 그때, 로스의 팔에서 경고음이 울리는데요. 사실 이 불법 앱의 정체는 연동된 사람의 모든 정보를 열람할 수 있는 해킹 프로그램, 결국 졸 리의 꾀임에 넘어간 로스는 마스터 키를 빼 버립니다. 이제 로스의 눈을 피해 마스터키를 복사만 하면, 상황은 종료. 본격적으로 로스를 유혹하며 호시탐탐 로스를 잠재울 기회를 엿보는 졸리 강제 수면 프로그램이 깔린 USB를 로스의 폰에 꽂기만 하면 되는데, 생각보다 일이 잘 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두 번째 시도, 운 좋게도 손만 뻗으면 닿을 수 있는 자세가 되고, 결국 USB를 연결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What? 드디어 졸리는 yeah. 나노 2.0의 마스터키를 소설어 서버로 연결시키는 데 성공하는데요. Okay, Danny, you're up. If I do, you should use protection, Roth. 그런데 그때 마스터키에서 경고음이 울리더니 강제 종료되기 시작하는 수면 프로그램. Oh 복사는 성공. 하지만 때마침 로스도 잠에서 깨어나죠. What happened? Oh no! Mm -hmm. Come on. Ah. You stupid bitch! What are you trying to do? It's already been done. Who are you?

로스가 떠올린 방법은 바로 졸리에게 나노 2.0을 이식하는 것. 이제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그녀의 몸을 멋대로 통제할 수도 마비시킬 수도 있게 된 것이죠. Fuck you. Yeah, yeah. I figured as much. New hacker types haven't been too keen on the whole uh, 2.0 rollout, have you? What well, can we do with it? So? Real-time location tracking, biometric data monitoring, and my personal favorite, non-lethal immobilization. 마치 새로운 장난감이라도 생긴 것 처럼 신이 난 로스, 그의 허벅지에 칼빵을 꽂아 버리고 졸리 는그 자리에서 일단 도망쳐 봅니다. Hey, Go go go! Come on. We're going. I'm going. 졸리가 도망치는 사이 칼을 뽑아내고 상처를 치료하는 로스. 나노 2.0의 치료 앱을 켜자 불과 몇초 만에 상처가 말끔히 사라집니다. 한편 열심히 도주 중인 두 사람. Woo. I can't believe we got it. You got it. <laughs> 그런데 도망치다 말고 갑자기 졸리가 차를 세웁니다 Sully, don't do this. Docs, Daddy. 자신은 이미 틀렸음을 직감하고 있는 졸리. Wait, wait. n 로스가 졸리를 잡기 위해 원격 마비 버튼을 누르자 힘없이 그 자리에 무너지는 졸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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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하지만 슬퍼하는 것도 잠시. 어느덧 가까워진 사이렌 소리에 대니는 졸리를 남겨두고 자리를 벗어납니다. 로스는 지금쯤 온몸이 마비되어 길거리 어딘가에 쓰러져 있을 졸리를 잡기 위해 나갈 채비를 하며 졸리가 흘리고 간 스마트폰을 살펴봅니다. 그리고 나노 2.0의 데이터가 소설어의 손에 들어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지만 당황은커녕 되려 웃음 짓는 로스의 모습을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이 영화는 개인의 원초적인 권한이 타인에 의해 간섭받게 되는 세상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일전에 소개해드린 80세 이상의 노인들을 나라에서 처분하는 내용을 다룬 영화 더 엑지플랜과 상단 부분 닮아있기도 한데요. 다만 더 엑지플랜의 세상은 죽음을 간섭받는 미래인 반면 나노는 인간의 자유의지의 근간인 신체에 대한 권리를 침해받는 즉 삶이 통제되는 미래상을 그린다는 점에서 어쩌면 정반대의 관점을 보여주는 듯한 느낌도 있죠. 어떤 신기술이라도 그 기술이 사회적 으로 완전히 자리 잡으려면 그 기술에 관한 사회적 규범에 대한 논의나 법제화가 선행돼야 할 텐데요. 이 영화에서 나노기술의 고도화가 현재 진행형인 과도기의 모습을 그려낸다는 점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미래 나노기술은 어떤 모습일까 하는 단순한 기술의 예상도를 넘어 어스파이어사와 정부 즉 소수의 이익만을 위한 바이오테크 관련 법안이 만들어진다 하는 굉장히 있을 법한 일처럼 들리는 이 설정으로까지 그 상상력이 미쳤기 때문에 짧은 영화지만 굉장히 탄탄하고 매력. 적인 세계관이 탄생하지 않았나 싶네요. 이상 나노 기술의 고도화로 일부 힘 있는 자들에 의해 개인의 자유가 위협받는 미래상을 매력적인 세계관으로 풀어낸 단편 영화 나노의 리뷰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오프 더 레코드였습니다.